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EBS의 강사로 활동 중이신 김지원 선생님을 모시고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것이고요. 오늘 다룰 주제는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주제가 있냐면 성인 영어 학습에 대해서 오늘 좀 이렇게 한번 파헤쳐 볼까 싶고요. 그 다음에 김지원 선생님께서 9년 이상 영어 강사 생활을 영어 이제 교육 쪽에 복무 <laughs> 근무하시면서 이게 터득하신 노하우를 나눠주실 건데요. 영유아에도 잠시 근무를 하셨고요. 유치원부터 성인까지 전 연령대, 유치원, 초, 중, 고, 대학생, 성인들 전 연령대를 가르치신 경험이 많으시기 때문에 사실 아동 영어, 그 다음에 학창 시절의 영어, 전 연령대의 학습자를 대상으로 조금 조금씩 나눠서 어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성인 영어에서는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한번 다뤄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김지원 선생님의 또 약간 특이점, 어떻게 하면 특이점이라 해야 될까요? 특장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릴 때, 즉 대학교 이전에는 외국에 나가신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그런데 발음이 거의 원어민과 원어민, 그냥 원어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아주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성인들이 영어 발음을 이렇게 원어민과 흡사한 혹은 원어민 발음을 가질 수 있는지 그 비결과 그 다음에 발음 연습도 몇 가지 시간이 남는다면 해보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세상에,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김지원 쌤께서는 지금 현재 그 EBS의 강사로 활동 중이시고요. 웅진 싱크빅의 대표 강사로 또 활동 중이시고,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 제가, 며칠 전에 최근에 영상을 하나 봤는데, 제가 그 영상에 대해서도 할 말 또 코멘트, 제가 또 이렇게, 또 숟가락을 얹고 싶은 거에 또 있거든요. 어쨌든, 네, 그 영상을 보고, 참 역시라는 또 생각이 들었고, 유튜브 영어 응급실 지원쌤이라는 유튜브 채널 운영 중이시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요 책을, 5가지 문장 형식 처음 독해라는 책을 출간하셨습니다. 네네. 그래서 일단 요 이야기 조금 이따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 혹시 조금 또 직접 또 인사 말씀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아, 네, 뭐, 그렇군요. 그럼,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들의 영어를 구해드리겠습니다.
목소리 톤, 진짜 최고입니다.
네,
네네.
네, 베이비들에게 최적화된 톤이죠. 네.
네네네.
영어 응급실 지원쌤이라는 채널에서 영상을 봤는데 제가 처음에 그 중학교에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때 제가 했던 말이랑 정말 똑같아가지고 앞부분이요.
아, 진짜요?
너무 똑같아가지고 근데 예문만 달랐어요.
와.
근데 그거를 쌤이 여기에서 다시 한번 더 보여주시면 그 이제 인트로 부분만 있잖아요. I like you 나오는데 이 순서 바뀌고 영어 우리말 차이.
아,
네네. 그 부분이 너무나 와닿을 것 같아서 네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요청을 한번 드려볼게요.
아,
그게 뭐냐 하면 우리말과 영어의 이 본질적인 차이점, 아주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그리고 아주 큰 차이점인데 그 차이점을 김지원 쌤이 영상에서 풀어주셨는데 그거를 한 번만 설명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방금 전에 효린파파님이 말씀해주신 부분은 다른 게 아니고, 사실은 많은 분들이 특히 여기 학부모님들도 많이 계실 텐데, 1형식, 2형식, 3형식 말만 나와도 막, 뭐야, 고리타분의 끝이다. 정말 배우기 싫다. 이제 이렇게 많이 접근하시잖아요. 근데 그거를 배우는 이유가 영어의 가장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걸 유튜브에 설명 한번 드렸던 건데, 영어랑 한국어의 굉장히 큰 본질적인 차이가 바로 순서의 중요성인데요. 예를 들어보면 나는 너를 좋아해. 나는 한국어 문장을 생각하면 나는 너를 좋아해도 말이 되지만 너를 나는 좋아해. 좋아해 나는 너를. 좋아해 너를 나는. 기타 등등 이렇게 막 말의 순서를 바꿔도 말이 굉장히 잘 통합니다. 하나의 의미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영어에서는 요 나는 너를 좋아해를 바꾸면 I like you가 되겠죠? 근데 요거를 순서를 한번 마구잡이로 바꿔보자고요. Like I you. 뭔 소리야? <laughs> 얼마나 모르겠죠. 그리고 you like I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you like me가 맞지만 의미가 또 아예 바뀌어버립니다. 내가 널 좋아해야 되는데 네가 날 좋아하게 돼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국어는 말 순서를 마구잡이로 바꿔도 다 오케이 오케이 이해를 하지만 영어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 그 가장 큰 이유의 차이는 바로 한국어 조사에서 오는데요. 나는 너를 좋아하다. 이런 식으로 은는이가 을을 뭐뭐 다 이렇게 한국어에는 단어 끝에 조사 붙이고 단어 끝에 조사를 붙이니까 이미 딱 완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영어에서는 I like you인데 나는을 하겠다고 막 I 뒤에 는이니까 SK 막 이런 걸 붙여볼까 막 이런 거 안 하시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I는 그냥 I 그대로 쓰신단 말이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반드시 단어의 순서를 정해줘야 하나의 의미가 통하게 돼요. 그 순서가 바로 5가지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의 1, 2, 3, 4, 5 형식이라는 게 영어의 가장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는 그런 틀이라고 할 수 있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영어를 통해 봐도 정말 도치가 됐다 이런 몇 가지 경우 빼놓고는 모두 이 5가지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5가지 형식을 제대로 배우는 게 독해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호라.
아, 역시.
사실
김지원 쌤께서 대학생이 되기 이전에는 외국에 한 번도 가보신 적이, 맞죠?
그래서 저 나랑
나가신 적이 없죠. 그런데 제가 그렇다고 알고 있는데, 그런데 영어를 원어민과 거의 동일하게 흡사하게 잘하시는데 그 비결이 무엇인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예?
네.
아, 뭐, 이 질문 같은 경우는 특히나 학부모님들이 되게 많이 주셨던 질문인데요.
네.
일단은 생각해보면 한 세 가지 정도로 압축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부모님이 공부로서 영어를 강요하지 않았다는 점이 컸던 것 같아요.
음, 아, 부모님이 공부로서 강조하지 않았다, 강요하지 않았다.
네, 저는 네, 영어를 막 문자를 막 갑자기 영어 책을 막 내민다거나 이런 식으로 강압적으로 하시지 않았고 그냥 영어가 늘 들을 수 있는, 그러니까 영어를 늘 들을 수 있는 환경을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
음, 음, 음,
특히나 이제 뭐 제가 이건 그냥 정말 제 개인적인 얘기지만 뭐 아버지께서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근무를 가실 때 저를 같이 데리고 가실 때가 있었어요.
네, 네,
이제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요.
네.
그럼 데리고 가가지고 맨날 라이언킹만 보여줬어요. 자막.
아, 자막 없이.
그러니까 이제 저는 아빠 회사에 가기만 하면 라이언킹을 영어로 자막 없이 계속 봤던 거예요. 그것만 한 진짜 떨어지고 50번은 봤을 거예요.
아,
그래서 막 대사가 막 입에서 술술 나올 때까지 보게 되고 그 외에도 뭐 뮬란이라던가 인어공주라던가 이런 디즈니 영화들을 굉장히 자주 틀어주셨고 저도 그거를 막 이제 막 공주님들 따라한다고 막 쫓아다녀서 막 이러다가 <laughs> 되게 자연스럽게 영어 발음이 붙었었고요.
어, 음, 음,
이제 그러면서 이제 영화를 통해서 영어가 친숙해져 있다 보니까 영어에 대한 거부감이 딱히 없었다는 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영어 학원을 처음 다녀본 게 13살 때거든요.
네.
그러니까 초등학교 6학년 이전까지는 영어 학원 자체를 다닌 적이 없었고, 뭐, 네, 네, 네.
중학교 들어가셔서 처음 다니신 거네요. 음,
그래서 뭐 그런 개념 없이 그냥 집에서 그냥 이렇게 풀어놓으셨다.
음, 풀어놓는 게 정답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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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첫 번째는 그거를 볼 수가 있겠고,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렇게 하면서 발음은 챙겼는데, 이제 어휘력이나 독해력이 부족할 수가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거는, 중학교 내신을 병행하면서 되게 많이 챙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초등학교 때 그냥 뭣도 모르고 막 이렇게 즐겁게 즐겁게 들었던 것들이 교과서에서 이런 식으로 바뀌어져서 나오는데, 뭐 워낙 재밌게 배웠던 내용이다 보니까 거부감도 없고, 단어 정도 외워주면 된다는 생각이 드니까 단어를 굉장히 열심히 외웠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러면서 제가 외고 입시를 준비하게 되고 외고 입시를 준비하려면 단어를 또 이만큼 많이 외워야 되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초등학교 때 즐겁게 공부했던 베이스 위에 엄청난 양의 어휘를 중학교 때 쌓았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 초석을 다졌고, 그 다음에 마무리는 제가 이제 영어 강사 활동을 하면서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요거는 이제 성인이 되셔서 하신 거네요. 세 번째는.
그렇죠.
네네네.
물론 뭐 외고에서도 굉장히 많은 걸 가르쳐 줬지만, 그거는 좀, 불특정 다수에게 적용하긴 어려운 공부법인 것 같아요. 제가 대일외고를 다녔는데, 정말 그냥 다다익선, 그냥 미친 듯이 많은 학습량을 던져주고 소화 못할 거면 자퇴!
네. 그렇죠.
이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그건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아서, 네.
네네. 맞아요. <laughs> 지금 정리를 해보자면, 근데 일단 어릴 때, 지금 딱 키포인트가 두 가지 있었는데요.
네. 음.
처음에 말씀하신 두 가지가, 첫째, 지금 여기 계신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영어를 강요하지 않았다. 영어를 학습적으로 너무 이렇게 몰아붙이거나 뭔가 문자를 강요하거나 그렇게 하시지 않았다.
그렇죠.
즉, 이렇게 자연스럽게 듣게 해준데, 그게 하나의 예시로서 들을 수 있는 환경을 많이 이제 조성을 해주셨는데, 그게 뭐 디즈니 영화라든가 뮬란이나 라이온킹 같은 거 이런 여러 디즈니 이제 초창기 영화도 요즘 디즈니 말고 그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셨다.
어, 맞아요.
네, 우리 연식이 나오네요, 맞죠?
그죠? 그리고 라푼젤 이런 건 들어가요.
네네, <laughs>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네.
네, 겨울왕국 안 들어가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거부감이 없었다, 맞죠?
그쵸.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는 중학교 때 들어가서 물론 이제 그때부터 말씀 안 하셨지 아마 문법도 하셨을 거고 뭐 독해라든가 이제 네네 내신 준비하시면서 문법이나 뭐 독해나 어휘나 이제 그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이제 어릴 때 습득하셨던 거를 이제 그런 것들을 규칙화하고 조금 더 이제 입시에 맞게 이렇게 조금 더 세분화하셨다.
내신 진짜. 음, 음,
그렇게 가시고 이제 세 번째는 성인이 되셔서 강사 활동을 하시면서 이제 준비하면서 사실 그게 또 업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더 열심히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 거니까.
그쵸. 그렇죠.
맞죠?
그렇죠.
네. 8년, 만 8년 이상, 전 연령대 유치원부터 지금 성인까지 이렇게 가르치고 계신데, 지금 딱 느끼시기에 영어 학습 혹은 습득에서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 영어를 습득하는 중요한 핵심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질문 드려도 될까요?
음, 연령별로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네.
유치원, 그 다음에 초등, 저, 중, 요 정도까지는 그냥 영어가 공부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냥 하고 싶어서 하게끔 만드는 게 되게 사실 영어 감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특히나 성인분들 보면 분명히 영어를 못 하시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분명 알아도 들으시는데 I can't speak English 이런 식으로 다가가시는 게 그냥 본인이 영어 감정이 안 좋아서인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감정을 좀 최대한 거부감 없게 챙기는 게 유초등 시절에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중고등 같은 경우는 본인이 본인의 또래 집단에서 인정받고자 하는 <laughs> 인정 욕구?
음, 음,
그런 것들을 좀 잘 챙겨나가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뭐 꿈을 위해서 공부해라.
음,
미래에 너가 뭘 하게 이거 굉장히 아이들한테 뜬구름 잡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냥 네, 네가 뭐 그래, 뭐 꿈 이런 건 필요 없는데 그냥 네가 지금 있는 집단에서 네가 제일 주목받고 잘할 수 있는 게 공부라면 그걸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요 정도의 접근이 저는 통할 때가 많았고요.
음, 아주, 아주 현실적인 동기부여네요.
성인 이상부터 그쵸.
네네.
네. 저는 아이들을 되게 직접 가까이서 만나기 때문에 그게 제 결론이고, 그다음에 성인 같은 경우는 그분들은 확실한 동기가 반드시 필요하더라고요.
네네. 음,
그러니까 <laughs> 그냥 새해 목표처럼 2021년에 난 영어를 공부하겠어.
아, 그렇죠. 네.
이거는 절대 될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말 현실적으로 내가 당장 사원에서 대리로 승진하려면 토픽 점수, 아니 뭐 토익 점수가 필요하다라던가 취업하려면 토익이 필요하다라던가 아니면 당장 뭐 해외 바이어랑 미팅을 해야 되는데 내가 한마디도 못한다.
음,
뭐 이런 동기가 있으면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면 이제 쉽지 않은 일이다. 아니면 이제 여기 학부모님 많이 계시니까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공부한다.
그, 음,
이것도 훌륭한 동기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외에 뭐 이제 그냥 아, 영어 못하는 게 컴플렉스인데 공부나 해볼까?
음.
절대 안 됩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일주일도 안
동의합니다.
네.
지금 여기 어떤 혜민님 아마 아시는 분 같은데 질문 하나 주셨는데 갑자기 눈에 딱 들어와서요. 영어 감정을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끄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즉 영어 어릴 때 아이들이 영어 거부를 안 하도록 하는 키포인트가 있다면?
숙제를 내주시지 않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네, 예, 네.
아, 뭔가 할 거리를 자꾸 의무적으로 뭔가 할 거리를 안 주는 거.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굉장히 이제 위험할 수 있는 게, 어, 뭐 예를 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저도. 음,
위험할 수 있는 게. 뭐 엄마랑 단어를 하루에 뭐 10개씩 외우기로 정한다. 이제 이러기 시작하면은 좀 싫어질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처음.
그렇죠. 이제 아예, 그렇죠. 아이 입장에서는, 아, 뭔가 그냥 재밌게 즐기고, 영어가 나오면 그냥 뭐 이렇게 즐기고 하면 되는데, 뭔가 그걸 하고 나서 뭔가 다른 추가적인 걸 해야 된다거나, 뭔가 매일 엄마랑 영어 뭔가 일정량을 소화를 해내야 된다고 하면, 어떤 날은 괜찮겠지만, 어떤 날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서 거부감이 좀 스트레스가 쌓일 수도 있겠죠. 아, 좋은.
특히 제가 EBS에 오기 전에 저는 쭉 대치동이랑 압구정 쪽에 있었거든요.
네. 네네.
이제 거기는 소위 말하는 사교육의 메카고 굉장히 훌륭한 학생들이 많이 뭐 영어 유치원을 5살부터 막 국제학교 막 해가지고 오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예.
근데 꼭 대치동 친구들이라고 해서 영어를 압도적으로 잘한다거나 대학을 압도적으로 잘 가지 절대 않아요.
음.
오히려 다른 지역 대비 중상위권은 많지만 최상위권이나 상위권 비율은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인원수 대비요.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 이유가 바로 애기들이 어렸을 때부터 질려버린 거예요. 아, 난 이제 영어는 정말 너무 싫어.
음,
으앙, 그만할래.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 솔직히 말하면 영어 공부를 왜 합니까?
네.
지금 애들 영어 공부 시키시는 이유가 일단 1차적인 목표가 좋은 대학교 아니겠어요?
그렇죠. 1차적인 뭐, 네.
굉장히 현실적으로 보면.
그렇죠.
근데 이제 이 대학교라는 레이스를 통과하기 전에 한 고1, 고2 때쯤에 그냥, 아, retire 해버리는 거예요. 그만, 엄마 나 영어 공부 안 해.
음, <laughs> 네네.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무서운 일이라는 걸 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진짜 막 국제학교에서 난다 긴다 하고 막 난리 났었는데 갑자기 아, 선생님 번아웃이 왔어요.
맞아요. 네.
이러면서 이제 <laughs> 무너지거든요.
아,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영어, 이런 학습이나 영어 에너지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은 거죠. 이제 정작 해야 될 때는 해야 될 때 그런 에너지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미 너무 유초, 중등에서 질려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영어 어떻게 보면 호기심이라든가 즐거움이 꾸준하게 좀 어릴 땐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활활 탈 수 있도록 즐기도록 해주는 게 네네.
그렇죠.
번아웃 되지 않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네. 그 이제 방금 그 뭐지, 성인은 확실한 동기가 있다고 있어야지 해야 된다는 말 완전히 공감하는데요. 혹시 이제 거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성인들이 이렇게 가르쳐 보시니까 김지원 쌤께서 실제로 현장에서 가르쳐 보시니까 실제로 성인들이 학습하면은 좋은 그런 아주 뭐 영어 학습법이 있다든가, 네네, 그런 것들 있으시면 몇 가지 소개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자면 뭐 독해책을 계속 해야 된다, 아니면은 뭐 뭔가 어떻게 해야 된다, 네, 그런 게 있다면 소개해 주시면, 네,
아, 제가 그래도 뭐 특허청이나 현대그룹, 현대자동차그룹 쪽에 이제 임원진들이나 사원분들 영어 강의를 했었어요.
네,
뭐 롯데 사원들도 잠시 맡아서 했었는데 제일 효과를 많이 봤던 방법이, 이건 제 유튜브에도 소개가 되어 있는 방법인데요.
네. 네네.
일단 스텝이 좀 있습니다. 스텝 첫 번째는요. 하루 종일 본인 핸드폰에 녹음 기능을 켜놓으세요.
음,
그래서 24시간을 자는 시간 빼놓고 그 녹음기를 쭉 틀어놔요. 특히 회사에 계실 때 그냥 녹음기를 틀고 핸드폰을 계속 갖고 다니는 거죠.
음,
그러고 나서 스텝 2는 집에 와서 그걸 빨리빨리 들어보면서 그날 내가 했던 말을 한국어로 쭉 적어요. 스크립트를 만드는 거예요. 주로 어떤 말을 했는지.
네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한국어 스크립트를 뭐 파파고를 쓰시던, 그러니까 파파고는 정말 좀 최악의 케이스긴 하지만 파파고를 쓰시건 아니면은 주변에 뭐 영어 선생님한테 잠깐 one-day class라도 받으시던 해서 그 한글로 된 스크립트를 영어로 바꾸는 게 스텝 3예요.
음, 네. 네. 음, 어, 네.
그 다음에 스텝 4는 그것부터 매일매일 연습하는 거죠.
아, 완전 현실에서 쓰는 표현들만 쓰게 되겠네요.
이게 왜냐면 자기 자신이 네, 네, 딱 내가 회사에서 쓰는 말, 딱 내가 학교에서 쓰는 말만 영어로 먼저 배우고 그걸 일단 통문장으로 받아들이면 자기 자신이 체감하는 영어 실력이 엄청 올라가요.
네. 음, 아, 음, 아, 그렇겠네요.
네, 왜냐면 오늘 내가 하는 말을 거의 다 영어로 할 수 있게 되니까요.
네.
그래서 이 방법이 제일 기업분들이 좋아하시던 방법이었어요.
아, 진짜 좋네요. 네. 아, 진짜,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안 해? 그거
네.
강의 너무 좋잖아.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일률적으로 뭔가 이 책을 통해서 하면은 와닿지 않은 문장도 있고, 내랑 이제 본인과 상관없는 것들을 공부해야 되니까, 아, 이게 언제 쓸지도 모르고, 이 문법을, 이 독해를, 이 표현을 언제 쓸지도 모르는데, 본인이 일단 1단계 녹음기를 켜놓고, 뭐 한 며칠 동안 계속 녹음하고 다니고, 두 번째, 그것을 한글로 스크립트를 친다.
그쵸. 네, 네, 네.
세 번째는, 뭐 누군가의 도움을 받든 어떻게 해서든 뭐 부탁을 하든, 뭐 최악의 경우 파파고를 쓰더라도, 이렇게 쫙 영어로 모든 것을 바꾼다.
그쵸.
네 번째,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학습을 한다.
네, 네.
네, 그러면은 바로 실력이 딱 올라갔다고 느낌이 오겠네요.
그쵸.
네네.
그러면 이제 보통 그렇게 그죠?
아이고, 세상에나, 세상에나, 마상에나. 네네. 어,
그 스크립트를 쭉 연습을 하고 공부를 하시다 보면 이제 신이 나는 거예요.
음,
제가 제일 중요한 게 동기부여라 말씀드렸으니까, 오, 내가 뭐 십몇 년 동안 영어 공부했는데 회사에서 말이 안 되다가 막 되는 거죠.
네네. 음,
그러니까 약간 신나가지고 선생님이 다음엔 어떻게 해요?
아,
하면서 이제 표현으로 뭐 회의할 때 나올 만한 표현 정리해서 같이 회의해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착착착착 하면은 굉장히 빠른 시일 내에 모두가 만족하는 <laughs> 행복한 수업이.
어, 음. 아, 진짜 그렇겠네요. 네네. 아, 학습자마다 다 다른 그런 만족도를 다 가질 수 있겠네요.
음. 그렇죠.
아, 그러면은, 여기서, 성인 학습자의 학습 포인트를 말씀해 주셨는데,
네.